그래서 이게 그 체내 축적이 그래서 문제인데, Fukushima 바다에 물을 뜨면요, 그 안에서 세슘 180배가 넘는 우럭이 나왔잖아요. 물을 뜨면 180배가 넘지 않아요. 아주 그거는 기준치 이하예요. 세슘이 무거우니까 핵종들이 이게 조그마한 고체 알이거든. 커피나 설탕 같은 거는 물에 하면 이렇게 희석시키면 녹잖아요. 그럼 고르게 퍼지죠. 핵종은 구리알갱이 같은 게 녹습니까? 안 녹죠. 안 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섞어봐야 그냥 있는 거란 말이죠. 그게 밑으로 가라앉아요. 무거우니까. 그 가라앉아 있는데 플랑크톤이 그걸 먹어. 작은 물고기가 플랑크톤을 먹어. 조금 큰 물고기가 먹어. 그래서 체내에 축적돼. 없어지질 않으니까. 이게 반감기가 세슘만 하더라도 30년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축적돼. 그러다가 나타난 게 세슘 180배가 넘는 우럭이거든요. 우리가 먹는 게 바닷물을 먹습니까? 우럭을 먹습니까? 우리 바닷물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수족관 가서 물 퍼먹어봐야 소용이 없는 일이야, 그거. 그 택도 아닌 일이라는 거. 그거 자꾸 퍼먹으면 죽어요. 그게 세슘에 오염돼서 죽는 게 아니고 바닷물 퍼먹으면 죽어. 그러게 맞아, 황당해. 그래서 이 생태계를 통해서 먹이사슬을 통해서 생체에 축적되는 걸 보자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저 교반도 시키지 않고 한 거 가지고 뭘 해보겠다고 하는 건 택도 아닌 소리인 거지. 왜 이렇게 흘리려고 하는가? 여기 이게 일본 경제산업성 2023년 6월 달에 낸 건데 일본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원전이 폭발했다고 하는 게 굉장히 세계적으로 그런 오명을 벗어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처리하고 싶어. 이제 그래서 이거를 빨리 하려고 하는 건데, IAEA 검증을 믿을 수 있는가? 지금 검증했잖아요. GSG8 이랬어요. 이 S는 이 General Safety Guide예요. 이게 IAEA가 갖고 있는 일반 안전 기준이에요. 일반 안전 기준. 자기네들이 이거 지켜야 돼. 거기에 8는 뭐냐면 그 행동으로 개인과 사회에 예상되는 이득이 그 행동으로 초래되는 해악보다 큰지 그 이득이 크다고 여길 때만 정당하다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흘려가지고 거기 뭐 이렇게 하면은 손해도 있고 이득도 있잖아요. 그게 이득이 커야 정당하다. 이게 GSG 8이에요. 일본한테는 확실하게 이득이 있어요. 빨리 그 오명으로부터 벗어나고 방류수 흘리고. 그러니까 이득이 있어. 근데 우리나라나 태평양 도서국가들은 무슨 이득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이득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입장은 쳐다보지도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지켜를 왜 안 지키냐 그랬더니 자기네 나라는 IAEA는 일본이 요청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볼 필요가 없다. 다른 나라 사정은 볼 필요가 없다. 자기네 걸 위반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은 다른 나라에 피해를 주면서 자기네 이득만 보는 아주 불량한 나라고, 우리나라는 뭐예요? 아무 이득도 없는데 일본만 쫓아오는 멍청한 나라. 이렇게 기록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GSG 8을 위반하고 있는 거고, GSG 9이 있어요. GS9은 뭐냐면 환경 내 추가 방사선 핵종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 그렇게 뿌려졌는데 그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게 바로 이 생태계 문제예요. 그렇게 먹이사슬을 통해서 생체 안에 축적되어지는 이게 환경의 기본 베이스란 말이에요. 물이 아니고 이게 그냥 녹는 게 아니고 가라앉는 거기 때문에 이게 물 위만 떠가지고는 알 수가 없고, 거기에서 생태계가 어떻게 축적되는지 그걸 봐야 되는데 IAEA 조사는 저 조사를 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GSG 9 중에 최적 대안을 검토해라. 피해가 최소화되는 최적 대안을 검토하라는 조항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것은 태도국, 그 태평양 도서국가의 전문가 패널에서 두 가지를 제안해요. 탱크의 장기적, 원유 탱크 저거 있잖아요. 원유 탱크. 저거 하나가 10만 톤 들어가요. 143만 톤이면 저거 13개면 다 들어가요. 저렇게 만들어서 지금 앞으로 나올 것도 이렇게 다 저기 담아서 장기 보관을 해라. 그럼 피해가 없지 않냐. 뭐 그렇게 하든지. 또 보통 중저준위 폐기물 처리할 때 뭐냐면 방사능이 시멘트, 콘크리트를 뚫지 못하기 때문에 시멘트랑 섞어가지고 고형화시켜라. 그렇게 두 가지 안을 제기했는데 최적에 대한 검토가 없었어요. 근데 정말 잘 몰라서 그랬나 봤더니 제가 이제 맨날 들고 있었던 그로시한테도 보여줬던 건데 이게 방사능 오염수가 계속 늘어나니까 일본도 고민이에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지? 그래서 2018년에 자기네 정부기관 경제산업성 산하의 알프스 소위원회에다가 그거 어떻게 할지 방안을 좀 내주라. 그래서 방안을 낸 거예요. 5가지 방안을 냈습니다. 2500m 땅을 뚫어가지고 그 안에다 집어넣죠. 지층 주입 방안. 이게 고준위 폐기물 처리하는 방안이에요. 두 번째는 지하 매설 방안. 아까 이야기했던 시멘트랑 섞어가지고 콘크리트로 만들어서 지하에다 집어넣어버리자. 세 번째는 그 물하고 핵종하고 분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수소로 넣어서 물을 분해시켜가지고 그 물을 없애버리고 핵종만 처리하자. 수소 방출 방안이에요. 수증기 방출, 물을 데펴가지고 물을 다 날려버리고 핵종만 남겨 처리하자. 수증기 방출 방안. 마지막 방안이 해양 방출 방안이에요. 바다에다 뿌리자.
돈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지층 주입 방안은 3조 6,300억. 쭉 해갖고 해양 방출 방안 310억이야. 2018년에. 지금 훨씬 늘어났겠죠. 앞으로 계속 늘어나긴 할 때. 그러니까 지층 주입 방안하고 해양 방출 방안은 100배 차이가 나. 수증기 방출 방안하고도 10배 차이가 나. 수증기 방출 방안은 쓰리마일 원전 때, 미국의 쓰리마일 원전이 폭발했을 때 거기서도 오염수가 나왔어요. 그 근처에 강에다 흘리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뱅커스 시티의 시민들이 난리가 나가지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절대 안 돼. 13년 동안 78회의 토론을 거쳐가지고 채택한 방안이 증기 방출 방안이에요. 자, 네 번째 방안. 이렇게 사례가 있어요. 그런데 일본이 택한 거는 이거죠. 제일 편하고 제일 값싸고. 이게 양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요? 네 번째까지는 다른 나라의 피해가 없어요. 근데 다른 나라의 피해가 지금 제일 싸구려 방안을 택한 거예요. 이거 싸구려, 싸구려. 그러니까 최적의 대안을 검토하라라고 하는 GSG9의 IAEA의 그 일반 안전 지침을 IAEA가 어긴 거예요. 왜 어겼냐? 왜 어겼냐? 니네 왜 그거 검토 안 했냐? 그랬더니 우리는 일본한테 의뢰받아서 일본이 요청한 것만 했다. 그러면 국제적인 방사능 안전 문제 우리가 책임지겠다 소리는 하지 말아야죠. 일본 용역받았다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용역업체다 우리. 또 지난번에 아크로시아에서 당신네들 용역업체 아니냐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래요. 그 돈은 누구한테 받았냐 그랬더니 우리는 운영할 때 외국으로부터 특별 기금 같은 거 받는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죠. 용역한 건데 의뢰받았다고 하고 의뢰받은 내용만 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이건 아예 국제적인 명성을 해치는, 결국 해치는 일이다. 그 이유가 뒤에 또 있어요. 또 하나는 희석시키면 안전하다. 우리 맨날 그러잖아요. 희석시키면 안전해서 안전한 방출할 때 방출 기준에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니냐. 그게 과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물어봤더니 희석 정말 안전한 거냐? 또 알프스 방사성 성능 검사 안 했고, 성능 검사 안 했고 희석시키면 안전하다는 게 과학이라는 건데, 우리나라 법에 말이에요. 우리나라 법에 우리나라 법에 뭐가 있냐면 물환경보전법 제38조에 있는 게 수질 오염물질 배출 시 원칙적으로 물로 희석해서 배출하는 행위를 금지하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총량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 물을 희석시킨다고 딱 조항에 그렇게 돼 있어요. 기준치를 맞추기 위해서 물을 희석하는 행위는 안 된다. 그래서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이 법이 우리나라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서 지난번에 주한미군이 뭐 한강 독극물 무단 방류 사건이나 뭐 이런 데서 처벌받은 게 다 이것 때문에 처벌받은 거예요. 희석시키면 안전하다. 택도 아닌 소리다. 희석시키면 안전하다는 게 과학이다. 택도 아닌 소리다. 이건 우리 법에도 있고 이 법은 세계에 통용되는 법이에요. 우리만 따로 갖고 있겠어요? 제가 그래서 환경부 장관한테 물어봤더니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IAEA가 이 Fukushima 원전 폭발을 하고 2011년이잖아요. 2015년에 IAEA Fukushima 사고 보고서에 이렇게 썼어요. 오염수 누출 사고로 인한 위험이 있으니 통제된 해양 방류를 포함한 모든 옵션을 고려할 것을 권고했어요. 저때 IAEA 사무총장이 일본 사람이에요. 이미 해양 방류를 IAEA가 권고하고 2020년에 그로시가 Fukushima 방문해서 해양 방류 계획 국제기준 합치한다. 이렇게 이야기. 요번 검토 보고도 없이, 저때는 검토 보고 안 했을 때거든. 이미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21년에는 일본이 해양 방류를 공식 결정했을 때 그로시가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건 자복 검토 보고서를 낸 거죠. 자기가 찬성한 거 일본의 의뢰를 받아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IAEA라는 기구는 국제사회를 대표해서 이 방사능 문제에 대해서 안전을 검토하는 기구가 아니고 핵사찰하고 원전 확장하고 이렇게 하는 국제원자력 진흥기관이거든. 그러니까 사용한 쪽에서 가장 부담이 적은 방식을 뭔가 이런 거를 자꾸 알려주고 하는 그런 기관이라고 하는 자기 고백입니다. 이게. 그렇게 해놓고 최종 검토 보고서에서 세계 인류를 위해서 이 바다라고 하는 공유지를 지키기 위해서 IAEA가 검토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IAEA가 검토했기 때문에 이제 됐다. 과학적이고 안전하다. 우리 대통령, 우리 정부에서 맨날 그 얘기 하잖아요. IAEA가 하고 그런 건 뭐 도전할 거냐? 뭐 그렇게 얘기, IAEA 거부할 거냐? IAEA는 이 보고서에 앞장부터 끝장까지 이렇게 써놨어요. IAEA와 회원국은 이 보고서의 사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결과에 대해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알프스 처리수 방류 결정을 정당화할 책임은 일본 정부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ukushima 제1원전에 저장된 처리수의 방출은 일본 정부의 국가적 결정이며 이 보고서는 그 정책을 권고하거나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뭐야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그래서 그러시 만나서 물어봤어요. 그럼 누구 책임이냐? 니네 이렇게 얘기하고 누구 책임? 우리 공동의 책임이래. 우리가 하지 말라는데 지네는 막 하라고 하면서 안전하다고 하면서 물 마실 수 있고 수영할 수 있다고 하면서 자기네 책임이 없고 공동의 책임. 저는 결국 나중에 지금은 일본이 외교력이 워낙 강하고 경제력도 세고 또 일본과 미국이 국제사회에서 서로 기대하는 바가 있기도 하고 한미일 공조라고 하는 게 중국 방어 전선 치는 거 아닙니까? 인도 태평양 전선을 일본을 중심으로 해서 막으려고 하는 게 한미일 공조의 핵심인데 그런 국제적 이런 전략적 어떤 이해관계 이런 것 속에서 나오는 일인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IAEA의 이런 태도는 결과적으로 IAEA의 위상, 그동안 쌓아왔던 위상 이런 것을 다 갉아먹는 그런 결과로 갈 것이다. 인류가 우리 인간들이 이게 이런 부당함에 대해서는 늘 제기하고 언젠가는 나타나게 돼 있거든요. 전 그래서 우리가 잘 싸우면 분명히 막을 수 있다. 이 IAEA 이 엉터리 깡통 보고서의 허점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고 들어가면 막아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여러분 동의하시죠? 그래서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과학을 이렇게 괴담으로 그것이 과학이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괴담 수준의 이걸 우리 막아야죠.